슈퍼 슈퍼 파워. 네. 저희 타이틀곡 터치 앨범에 있는 슈퍼파워라는 곡인데 오로지 여러분들께 선보이려고 이십구 주년 콘서트를 위해서 준비한 무대였습니다.
네.
박수 한번 주세요.
아, 저는 이번에 부상 때문에 참여하지 못했는데 이십 주년에선 화끈한 무대
일로 와, 일로 와.
보여드릴게.
동환아, 멘트 할 때는 와도 되는데.
일로 와, 일로 와.
아,
어. 멘트 할 때는 와도 돼.
아, 저 엠씨인 줄 알았어.
어.
그래, 알았어.
그럼 아쉬우니까 어. 마지막 그 포즈만 해줘요. 럭키 슈퍼 파워 이거 하는 거지.
아니, 아쉬우니까 하이라이트를 한 번 더 들려드릴게요.
럭키 그렇죠.
너와 함께 할게.
어, 그 동환이는 여러분과 함께하고 싶다는 거를 강조를 한 것
아, 그게 아니고 목 다치면 안 돼갖고. 아, 뮤지컬에 돼서.
제대로 할게요.
같아요.
어, 하지 안 해도 돼요. 너와 함께 할게. 아, 아까 느낌 좋았는데.
자,
아, 이건 해주면 안 돼. 동환 씨 진짜 부탁이 된대요.
그게 아니고 뮤지컬 때문에 그런 거야 나는.
아니야, 진짜 미안한데 이거 해주면 돼요. 너와 나 죽음께로 해주면 안 돼요?
죽은 게 괜찮다. 너와 나 죽은 게.
아, 너와 내 죽음께.
너와 내 죽음께. 너와 내 죽음께.
너와 내 죽은 게.
다시 한번.
너와 내 죽은 게.
부럽다.
그러면 한 번만 나도 부탁인데. 열려라 참깨. <laughs> 열려라 참깨. 아, 안, 안 맞나요?
음절이 안 맞죠?
열, 열려라 참깨야. 한 번만.
열려라 참깨야.
열려라 참깨야. 나이스. 아, 이제 더 못할, 더 못할 것 같아.
아, 다 되네요. 역시 많은 기술꾼이에요. 시키면 다 되네.
안무를
아, 멋있다.
감사합니다. 다리 빨리 낫게끔 여러분들 다 같이 기도해 주세요 꼭.
아니 근데 정말 죄송한 마음도 크지만 아, 속이 터져 진짜 내가. 와, 와, 막, 막 왔다 갔다 막 점프하고 싶은데.
그래요. 사실 저희가 오래 활동하다 보니까 멤버들이 부상을 입을 때가 좀 많이 있었는데 앞으로는 더 조심해서, 아까 동환 씨 그리고 그 준비하실 때 머리 꽁 박았죠 저기 안에서.
아니 그러다가 기둥에 또 머리 박고 와 진짜.
그러니까 항상 조심해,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조심해야 돼요. 네.
그래서 저희가 다음 공연부터는
네.
네.
다들 어, 좀 좋은 컨디션으로 여섯 명이서 멋진 모습을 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십 주년을 기대를 예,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요.
네.
네. 네, 어느덧 공연을 하다 보니까 어, 정말 무르익어 가는 중에 안타까운
자, 어, 네, 네.
아쉽게도.
소식이 아쉽게도 어느덧 시간이 이렇게 흘러서 엔딩 멘트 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네.
다가왔죠? 자, 어, 오늘 공연 소감을 또 각자 들어보겠습니다. 오늘도 동환 씨부터.
네.
네.
와, 오늘 아, 이틀간의 공연 이렇게 채워주시고 함께 즐겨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아, 준비하는 동안에 멤버들이 고생을 많이 했어요. 사실 이제 저는 하나 빠지면 되지만 이 다섯 명을 위한 구성을 다시 짜야 돼서 다들 고생을 많이 했는데 너무 고맙고 또 이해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이십 주년에 아, 세 배로 아, 더 멋진 모습, 아, 세 배로 멋진, 세 배로 멋지긴 내가 마음대로 못하지 이거는 나도 모르니까요.
아, 충분히 할 수 있죠.
세 배로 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십 주년을 위해서 어, 다들 건강 관리 잘하시고요. 네, 성대 관리 잘하시고 그때는 정말 저희가 다 같이 하면은 정말 다 같이 목이 찢어져라 부를 수 있는 그런 분위기 우리 만들어 올 수 있죠? 네. 저도 몸 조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동환 씨 몸, 네, 빨리 완쾌됐으면 좋겠고요.
네, 말씀, 말씀하세요.
지금 어, 좋다. <laughs> 어, 지금 또 뮤지컬 지금 연습을 열심히 하고 있어요.
네.
하고 있고요, 여러분들. 저희가 어, 이틀 이제 오늘 공연으로 이번 연도는 마지막 공연이겠지만 또 개인 활동 어, 멤버들도 열심히 할 거니까 많이 또 응원해 주시고 어, 저도 개인적으로 어, 이십 주년이 어, 십구 주년도 좋지만 이십 주년이 굉장히 기대가 되기 때문에 더욱더 알차고 멋진 무대, 어, 아까 동환이 형 얘기처럼 다 같이 호흡할 수 있는 그런 어, 무대를 꼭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때까지 여러분들 어, 건강히 잘 계시고 저희도 개인 활동 어, 열심히 어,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다음에 저기 어, 언제 방송될지 모르겠지만 라스 꼭 방송 집에서 봐주셔야지 제가 굉장히 열심히 할 거기 때문에 여러분 꼭 어, 본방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신혜성 씨, Let's go.
네. <laughs> Let's go로 예, 알겠습니다.
Let's go one, two, three.
사자성어 할 때 됐어요.
아니요, 일단 어
기대된다. 어떤 상황을 찾아서.
아니요, 저희를 위해서 이렇게 어 응원해 주시러 응원해 주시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다는 말을 드리고 싶고 어 사자성어는 오늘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어, 설마 벌써 레퍼토리가 떨어진 건가요?
떨어졌습니다. 아쉽게 또 떨어졌지만 그래요. 그러면 아쉬워하니까 옛말에 이런 말이 있죠.
왜 이렇게 아쉬워?
어, 호랑이한테 물려도 정신만 차리면.
굴에 들어가도 아니야.
와, 진짜 크게 누가 웃었어 지금. 누구였지? 와, 여기서 들릴 정도면 진짜 크게 웃었는데?
호랑이 굴에 굴이라고 얘기.
굴에, 호랑이 굴에 들어가도
그요.
호랑이한테 물려도요?
물려도가 아니고.
호랑이한테 물려보고 싶어요?
어쨌든 호랑이, 네, 죄송합니다.
한번 물려볼래?
어쨌든 아니 저도 지금 어제도 제가 멘트할 때 정신이 너무
아니, 연기, 연기하신 거예요 지금? 아, 독백하시는 것 같아요. 그런 말도 있죠.
호랑이는, 호랑이는 죽어서 가죽을 남기고
없어서 어? 그거 좋다. 난 그걸로 하려고 했어.
혜성이는 죽어서
그렇죠.
목소리 남긴.
자, 그렇습니다.
전지를 남긴다.
아닙니다. 호랑이 죽어서 가죽을 남기지만 저희 신화는 죽어도 이름을 남깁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름을 끝까지 남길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끝까지 믿어주시고 응원해주시면 저희도 어, 그에 맞춰서 열심히 하는 저희 여섯 명 되겠, 될 테니까 많이 사랑해주시고 응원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저희도 이름 남겨야죠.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이민우 씨.